오늘의 이 동영상은 레전드입니다. 존경하는 구청장님 안녕하세요. 무더운 날씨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어요. 저는 종로구 낙원동에서 탑골 선교회라는 명칭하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전도사 정복자입니다. 1996년 7월 3일 종로 2가에 위치해 있는 탑골공원에서 종묘공원에서 봉사 차원에서 청소를 하고 환경정리를 하였습니다. 공원에 쓰러져 있는 소외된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고 헌옷을 수집하여 입히고 직장 알선을 하고 배하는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며 의료약품을 가지고 상처를 치료해주고 교도소에 계신 분들에게 편지와 진정서, 탄원서, 헌옷책 등을 통해 조금이나마 힘을 주고 있으며 요즘은 탑골공원과 종묘공원에서 일주일에 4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1년에 한 번씩 탑골공원과 종묘공원에서 사랑의 큰 잔치와 사랑의 대축제와 1호 잔치와 격려잔치 등을 통해 소외된 사람들에게 힘을 주면서 오로지 종로에서만 활동을 하여 왔습니다. 구청장님 늦게나마 서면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동안 활동을 해오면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많았습니다. 당연하다는 생각으로 감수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버텨낼 기력이 없습니다. 현장에 나가보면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쓰러져 있습니다. 며칠을 넘기지 못할 것 같은 환자들이 있습니다. 갈 길을 잃고 시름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사람들과 짐짓 먹어야 할 사람은 먹지 못하여 배고픔으로 허기져서 아무 곳이건 쓰러져서 힘없이 누워있는 사람들, 직장을 얻지 못해 배하다가 범죄 속에 개입하고 결국 구속의 몸이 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 등으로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안타까운 마음 표현하기 힘이 들 정도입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로 구청장님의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까지 거듭 나올 수 있는 힘을 주셨던 거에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구청장님 지금까지 성원해 주셨듯이 현재에도 또 앞으로도 성원해 주셨으면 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구청장님 진정으로 일다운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정말 사회를 위해서도 종로를 위해서도 선도적인 일과 사회적인 개혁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종로에서 활동을 해오면서 여론으로 대통령으로부터 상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부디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실망을 드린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청장님의 따뜻한 배려 속에 더 전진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구청장님 부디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너무나 감사합니다.